지난주 말씀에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세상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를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 세상을 섬기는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가 아니라 성도로서 교회 안으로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우리는 동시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삶의 자리로 성도로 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세상 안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부르심을 또 모으는 일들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힘을 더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로 파송하는 일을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함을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삶의 자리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나아가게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일이, 우리는 예수님을 세상에서 교회가 따라가는 일이 순교를 감당해야 되고 또 엄청난 또 희생을 지어야 되는 일이다라고 쉽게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실제로 그러나 베드로전서가 쓰여질 당시에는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이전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베드로전서를 읽을 당시에는 우리와 마찬가지로 일상에서 찾아오는 유혹과 고민과 시험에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할지를 그렇게 여기고 고민하고 또 기도하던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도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선교사처럼 살아야 되고 뭔가를 많이 포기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수님을 믿을 생각조차를 못하는 그런 방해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믿음은 일상에서의 영성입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내가 삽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라고 하는 그 순교자의 영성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복되게 살아가는 믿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의 일상에 대한 말씀이 이제 나옵니다. 우리 1절부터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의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가정은 우리 일상의 기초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에서 가장 나다움을 나타내며 살아갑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가장 드러내는 곳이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상의 그 속입니다. 오늘 말씀을 얼핏 보면 믿음의 가정에 있는 남편과 아내에게 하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아내에 대한 말씀은 6절까지 6번이나 말씀을 하고 남편은 1절 한 번밖에 말을 안 해서 불공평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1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남편에게 행하는 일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는 가정만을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믿지 않은 가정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아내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아내에 대한 말씀이 6절이나 등장하는 이유는 그만큼 여자의 그 위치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불공평하기 때문이 아니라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남자는 여자에게서 태어나고 어머니의 신앙을 본받고 어머니의 삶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어거스틴이라는 그 놀라운 신학자도 그의 어머니가 모니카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이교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생각하고 바라봤던 배웠던 어머니의 모습은 항상 아버지를 섬기기를 원했고 항상 아버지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를 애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내 남편에게도 전해야 되겠다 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 어머니의 신앙 아래에서 자라온 어거스틴은 기독교 신학의 기초를 세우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믿는 바가 대부분이 어거스틴으로부터 나온 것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베드로 역시 아내로 말미암아 그 가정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내 어머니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고 구원의 열쇠를 가진 사람이 바로 아내다, 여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당시에 여성들의 상황은 결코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남자와 여자는 본성적으로 다르다. 남자가 본성적으로 우위에 있기 때문에 여자는 피지배인이 되고 남자는 지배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 가르침이 로마 시대에도 일반적인 가정 규율로 여겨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여성들은 사회적인 불평등 속에 억울함과 약함과 부당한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부당한 고난과 억울함이 하나님의 사랑과 가까이 가게 만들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그 약함 속에 당하는 자신의 한계를 경험하는 그 일이 복음을 경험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사실은 나의 한계를 내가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내 인생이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인생이구나. 구원자가 필요하구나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곤경을 깨달아야 예수님이 믿어집니다. 자신의 한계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들을 우리가 믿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여성 성도들은 대단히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남자들은 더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여성들은 복이 있는 사람들이고 여기 있는 남자들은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남자들은 성정상 자기가 주인이 되고 싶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인생의 지혜를 이제 알았습니다. 나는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계셔야 되구나. 대단한 지혜를 안 남신도들이 여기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더 믿기가 쉽기는 하지요. 사도 베드로는 1절 말씀에 보니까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복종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는 말씀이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이 말씀의 본질이 잘 안 들어옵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라 보다 그 앞에 있는 이와 같이라는 말씀이 훨씬 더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는 무슨 의미인가? 2장 25절에 우리도 길을 잃은 양과 같은 존재들이었는데 이제는 우리의 목자 되시고 감독이 되신 이에게 돌아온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 같이 우리도 그 본을 나타내는 길을 걸어가게 된다. 그 일이 우리의 가정의 구원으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사실은 아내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각 가정의 믿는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모두를 향한 말씀입니다. 7절 말씀에서도 남편들을 향해서도 이와 같이 믿어야 된다. 아내의 믿음처럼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십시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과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은, 천국과 같은 가정을 만드는 일은 우리가 매우 원하고 간절히 원하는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포기할 수도 없고 포기해서도 안 되는 기도 제목입니다. 너무나 간절히 원하는 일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할 방법을 몰라 힘을 잃어버린 것 같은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가정을 구원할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 가정에 구원이 임하게 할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그 일을 우리가 이룰 수 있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1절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이 말로 하지 말고 행실로 행하라, 행실로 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가정을 회복시키는 일은 말로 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행실이라는 단어가 반복되는 생활 방식, 습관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유도균 목사님이 제 방에 들어오면서 저는 못 들었는데 유도균 전도사입니다 하고 들어왔나 봐요. 제가 못 들었거든요. 혼자 와서 막 배시시 웃는 거예요. 제가 왜 웃어 그랬더니 제가 저도 모르게 유도균 전도사라고 불렀대요. 습관이 무섭습니다. 근데 이 습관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일이 습관이 된 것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이 습관이 된 것처럼, 때로는 유혹이 있고 시험이 있고 고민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을 선택하는 그 습관처럼 살아가는 그 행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길을 따라가는 그 습관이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도 구원할 수 있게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와 같이 살아가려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본이 되신 그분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남편에게 순종하고 가정을 섬기는 일은 매우 어렵고 힘든 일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 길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할 때 성도들은 똑같이 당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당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내가 고난 뒤에 있는 영광을 향해 나아간다. 내가 내 죄 때문에, 내 아픔 때문에 내가 헛수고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심을 내가 믿고 나아간다라고 성도들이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길이기에 그 길이 복이 있는 길입니다. 오늘 말씀 3절 4절에도 그 일을 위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3절과 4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남자들은 외출할 때 많이 걸리면 10분, 15분, 20분이면 끝나는데 여자분들은 왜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나가려면, 외출하려면 1시간은 걸리지요. 이 외출의 이유를, 이 수고를, 여자들의 수고를 아는 남편이 혼나는 것이 아니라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외모를 꾸미는데 수고하는 것처럼 마음에 숨은 사람을 단정하는데 예를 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보고 성전이라고 말씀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숨은 것처럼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아마도 이 말씀을, 이 사실을 알고 가장 깜짝 놀란 사람은 베드로였을 겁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했습니다. 매우 다혈질이었습니다. 그는 말보다 행동이 항상 먼저인 사람이었습니다. 자신 안에 가만히 마음을 기다리기보다 먼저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베드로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능력을 행한다. 그 일이 능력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에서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이 이미 우리 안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사도 바울 역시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이가 계심을 나는 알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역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과 함께하는 믿음이 능력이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이, 그 겨자씨와 같은 믿음이 응답이 되고 능력이 되고 산을 옮길 만한 역사를 나타낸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에 숨은 사람을 단장해야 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심을 확인하고 내 안에 예수님이 역사하심이 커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것을 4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온유함과 안정함으로 하라고 그래요. 이 안정함이라는 단어가 평화로움, 화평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우리의 숨은 마음을 단정해야 된다, 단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 마음을 능력이나 권세나 단단함으로 단장하지 않고 성경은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단장하라라고 말씀하는가? 믿음의 사람이라도 가장 가까운 사람을 대할 때 가장 쉽게 잃어버리는 일이 온유함과 화평함입니다.
우리는 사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함부로 대할 때가 꽤 많습니다. 가까우니까 이해해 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가깝고 친해진 것과 사람에게 함부로 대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온유함과 화평함을 잃어버리면 7절 말씀처럼 기도의 문이 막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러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제 어떻게 싸우고 오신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안에 화평함과 온유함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기도의 줄을 잃어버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가 막힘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가정이나 교회가 하나가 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일이 순교를 각오할 정도의 큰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히려 가정과 교회에서는 사랑하지 못하는 일이 훨씬 더 위험한 일이 됩니다. 어려운 일이 닥치고 순교의 상황이 오면 가정과 교회는 더 똘똘 뭉칩니다. 더 강하게 됩니다. 그러나 교만하여 서로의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하고 배려하지 못하고 내 생각이 우선이 될 때 교회는 찢어지게 되고 가정은 흔들리고 우리는 불안과 또 위태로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성도에게 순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마음을 단장하는 일입니다. 온유함과 화평함을 잃어버리면 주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단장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가정을 회복시키는 길과 내면을 단련하는 일이, 단장하는 길이 사실은 하나인 겁니다. 내 마음을 단장했더니 그 일이 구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의 내면이 변하면 우리의 가정이 변화가 됩니다. 우리 교회가 새로워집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줘요. 우리의 내면을 어떻게 단장해야 되는가? 우리 8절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을 이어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복이 된다, 복이 온다를 넘어서 예수님을 믿으면 복의 사람이 됩니다. 복을 전하는 인생이 됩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복을 빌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복을 나누는 삶, 베푸는 사람으로 세우고 사용하십니다. 베드로는 그 일을 위해 믿음의 성도들에게 마음을 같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사랑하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냥 마음을 같이 하는 게 아닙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는 믿음, 기도의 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삶을 이제부터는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옛말에 믿음 생활을 다 같이 똑같이 해도 기도하는 사람은 대학생이잖아요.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초등학생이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대학생이 초등학생하고 싸우면 어떻게 됩니까? 대학생이 초등학생하고 싸우는 그런 대학생은 세상에 없습니다. 대학생이 초등학생 보고 너 죽을래? 혼난다? 라고 이야기하는 대학생은 그 대학생이 이상한 대학생입니다. 베드로 역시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불쌍히 여긴다라는 것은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돌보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입니다. 약한 사람은 돌볼 수 없습니다. 자기가 먼저지 남을 생각할 수가 힘이 없습니다. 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입니다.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겸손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중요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 당시에 이 겸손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 겸손과는 좀 달랐습니다. 노예나 종들이 굴복하는 모습을 보고 당시에는 겸손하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겸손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겸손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래서 서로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5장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직역을 하면 겸손의 앞치마를 두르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전할 때, 베드로가 겸손을 전할 때 가장 항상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을 겁니다. 마지막 밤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그 식탁의 자리에서 식사를 마친 후에 예수님께서 옷으로 허리를 동이시고 자신들의 발을 하나하나 닦아주셨던 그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이 생각이 났을 겁니다. 사도들에게 겸손은 굽실거리는 그런 복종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사도들에게 겸손은 단순히 낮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정도가 아니라 나를 사랑해 주셨던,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이 내 안에 남아있기를 간절히 원하는 행위였습니다. 배신의 마음을 모두 다 품고 있었는데 그 사실을 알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자신들의 발을 닦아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닮기 원하는 갈망이었습니다. 사도들에게 겸손은 자신들의 삶의 끝에 여전히 예수님이 남아 계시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끝에 죄인의 형통함을 바라고 부러워하고 타협돼 버렸던 그 신앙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끝에는 예수님이 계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수님 따라갈 겁니다. 나는 예수님 믿을 겁니다. 라는 고백이 겸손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모든 사도들의 공통적인 고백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귀에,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아멘으로 창세기를 보고 있는데 창세기 보니까 복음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는데 아담이 처음 있었던 땅은 풀이 한 포기가 없는 광야와 같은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을 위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광야에 있던 아담을 이끄셔서 에덴 동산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을 이끄셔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이끄셔서 약속의 일로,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9장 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광야에 있을 때 내가 너희를 내 등에 업고 내가 인도한 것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때론 광야에 혼자 같이 있을 때, 그럴 때, 그렇게 경험될 때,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오늘도 업고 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으로 약속을 향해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절대로 혼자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업어서라도 약속을 향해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복이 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회복시키시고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우십니다. 때로는 광야 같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등에 업혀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알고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을, 숨은 마음을 더욱 단장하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는 그 길에 말씀대로 우리의 가정에 구원이 임하고 우리의 기도 제목에 응답이 나타나고 우리를 통해 복이 됨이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겸손히 강한 사람이 되어서 초등학생과 싸우지 않는 대학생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